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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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얘 앞에 shallow부터 보자. 얘부터 볼게. 3, 2, 1 가운데 얘. 아, 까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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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맞아. 맞아.
쟤네 차례야. 쟤네 차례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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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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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포션 반응해야 돼.
개재밌네 이거.
깊게 쭉 들어가자. 깊게 쭉 들어가자. 따라 왕관 따라와요. 왕관 따라와. 나 10초야. 10초야. 렐름 몇 초죠?
열림 7초.
여기 나 5초 남았어. 5초 남았어. 들어갈 거야. Inside 쪽 볼 거야. Inside 쪽 여기. Inside 쪽 3, 2, 1 여기 한 명 더.
아, 나 미안, 나 미안.
까비 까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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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먹었다.
하나 하나
하나 잡았어요.
먹으면 안 돼요. 음식 먹으면 이거 먹지 마세요.
공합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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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합이야. Potion 먹어. Potion 먹어야 돼. Potion 먹어야 돼. 퍼져 퍼져. 비벼봐 비벼봐. 쭉 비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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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봐. 크게 집혀봐. 디펜 디펜 앞에서 묶어줘봐. 묶어주는 역할 해줘봐. 나 5초 남았어. 여기 inside 쪽 볼 거야. Inside 쪽. 가운데 쪽 볼 거야. 가운데 쪽. 여기 도는 데 쪽 보이지? Inside 쪽. 여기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비벼 비벼. 쭉 들어와봐. 쭉 들어와봐. 쭉 들어와봐. 여기 inside 쪽 볼게. 3, 2, 1 여기 가게. 둘 둘 둘. 까비 까비 까비. 퍼져 퍼져 퍼져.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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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얘네 차례야. 얘네 차례. <clears throat> 빠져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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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얘네 차례 들어오잖아. 얘네 이제 들어올 거야. 퍼져봐봐. 자, 5초 남았어. 들어가자. 들어와봐. 얘네 밀린다. 자리가 좀 안 좋아. 자리가 좀 안 좋아. 오르막길 안 좋아. 밀리면 안 돼. 여기 쭉 딜러볼게. 여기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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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East로 와봐. East로 쭉 와봐봐. 딜러들 east로 와야 돼. East로 와야 돼. East로 와야 돼.
보다 또 떴어.
안돼. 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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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 East로 와봐. 딜러들 이제 빠져봐봐. East로 와. East로 와. 디펜 해. 디펜 준비. 디펜 ready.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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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나 5초 8초 5초 6초 5초. 퍼져 퍼져. 얘네 들어온다. 퍼져야 돼. 퍼져야 돼. 빠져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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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앞에 누구 안 나왔어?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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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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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Inside 쪽 볼게. Inside 쪽. 여기 가운데 쪽 3, 2, 1 가운데 둘 둘 둘. 퍼져 퍼져 퍼져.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와봐. 얘들 안 되겠다. 정리 좀 하자. East로 와봐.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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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얘네 이번에 잘 버틴다. 퍼져 퍼져. 정리 좀 할게.
나무님 3개 좀 안에 들어갔다 오게.
쭉.
진님, 나무님 3개 좀.
네.
네.
사이드 쪽 realm 쪽 볼게. 밑에 쪽 south 있는 데 쪽 보이지? South 있는 데 쪽 볼게. South 있는 데 쪽 여기 가운데 inside 3, 2, 1 가운데 가운데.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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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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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 돼. Nice nice nice. 퍼져 퍼져. East로 올라와. 쭉 올라와봐. 퍼져봐 퍼져봐. 올라와서 퍼져. 올라와서 퍼져.
진할.
어디 있어요?
아니다. 근딜 좀 들어가도 되겠다. 근딜 들어가자. 들어가 봐봐. 들어가 봐봐. 쭉 들어가 봐. 나 5초 남았어. 얘네 기사 빠졌지?
네, 기사 빠졌어요.
사이드 가운데 쪽 볼게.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터졌어.
Nice nice.
아, 제발 지지치지 마라.
여기 할폴 찍어놨어. 얘 할폴 봐. 딜러들 할폴 좀 물어줘. 할폴 좀 물어줘. 할폴 좀 물어줘. 얘 힐러부터 잘리자.
저 뒤에.
네, 생존 빠졌다. 뒤에 빠졌다. 뒤에 hold hold hold. 빠져 빠져.
성직자.
뒤에 확인. 뒤 뒤 뒤. 릴리 heal up 하면서 버텨봐봐. 가고 가는 중 가는 중. 이거요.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차 켜 그냥. Food up해 food up해. 얘네 브롤이야. 릴리 heal up해 릴리 heal up해 heal up해야 돼. 가운데 inside 좀 보자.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이거 집중 안 됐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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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왕관 찾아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왕관 찾아. 릴리 heal up 해야 돼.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디펜 해줘 봐봐. 디펜 해줘 봐봐. 내려와 내려와. S2로 와. S2로 와. S2로 와. S2로 와. S2로 와. 퍼져 퍼져 퍼져. S2로 와. S2로 와줘. S2로 와줘. 싸우지 말고 퍼져 퍼져. 계속 heal up만 들어가봐. Heal up만 들어가야 돼.
아, 침묵 침묵.
여기 가운데 inside 좀 볼게. 여기 inside 3 hold hold 2 1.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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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ice.
Nice.
Nice nice.
깊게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한 명 안 터졌나?
안 터졌어.
오케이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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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네.
퍼져 퍼져. 얘 heal up 안 됐어. 얘 디펜탱 봐줘. 디펜탱 heal up 안 됐어. Q짤 해봐봐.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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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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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퍼져 퍼져 퍼져야 돼. Potion 반응 다 해주고 퍼져야 돼.
이 그아 쪽 보면 좋아요.
Heal up. 오케이.
렐름온 렐름온 렐름온.
그아 쪽 볼게. 얘 빠졌다. 빠졌다. 너무 좋다. 여기 올려져 있는데 여기 3 2 1 가운데. 아, 까비 까비. 자연 clap이야. 근데 이거 터트려야 돼? 못 터트리냐?
터뜨렸어. 안 터뜨리네.
퍼져 퍼져 퍼져. 우리 주디 주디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heal up. 주디 깔았어. Potion 반응해야 돼. 왕관 찾아. 왕관 찾아. West로 와봐봐. 승찬이 heal up 승찬이 heal up 승찬이 heal up. 오케이 오케이. 붙어봐. 계속 붙어봐. 계속 붙어봐. 계속 붙어봐. 비벼봐. 얘네 이제 clap 있어. 나 아직 hold. 나 5초 남았어. 여기 healer 왕관 그아 보이지? 얘 그아 보이지? 얘 볼게. 얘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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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비벼 비벼 비벼. 형직자 이거 빠지면 터져야 돼. 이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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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봐봐. 터트려 터트려 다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여기 킹매 봐야 돼. 킹매. 상계 친다. 상계 친다. 아, 얘 봐줘.
따라갈게요.
이거.
따라갈게요 내가. 제가 따라갈게요 거기. 말 타고 따라갈게요. 말 타고.
얘 볼게. 얘 렐름.
네, 저 말 타고 따라갈게요.
가운데. Nice. 얘 가운데 카빙도 잡아. 죽여.
쟤네도
얘 그거야. 골렘 engage야 얘네. 쭉 들어갈 거야. Hold. 여기 south 쪽 보이지? South 쪽, south 쪽 쭉 들어가자. 여기 3, 여기 2, 1. 가운데 가운데 봐봐. 나도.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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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빠져야 돼. NE로 와봐. NE로 와봐. 퍼져 퍼져 퍼져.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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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빨대인데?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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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디펜하고 나와. 빠져 나와야 돼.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디펜 좀 봐주십시오. 얘네 골렘 engage 또 있어. 퍼져야 돼. 나 5초 남았어. 얘네 골렘 engage다. Potion 빨아. Potion 먹어.
디펜.
여기 쭉 들어와봐. 쭉 들어와봐. 여기 쭉 들어와봐. 여기 inside 쪽 볼게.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Deal 늦었어. Deal 늦었어.
네, 죽었어요.
Nice nice.
한 명 컷.
NE로 와. NE로 와. NE로 와. NE로 퍼져 퍼져봐. 이거 피 딸피 캐치해봐봐. 얘 캐치해봐봐. 얘 해골 찍어줬잖아. 아, 까비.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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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얘 inside catch. Inside 큐터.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디펜 해줘야 돼. 5초 남아야 돼. 5초 남았어. 5초 남았어. 여기 주디 우리 heal up부터 할게. Heal up부터 할게. 얘네 들어온다. 여기 가운데 inside 볼게. Inside 쪽 3, 2, 1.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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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미안 미안, 잘못 찍었어.
퍼져 퍼져 퍼져. NE로 와. NE로 쭉 와. 그냥 쭉 빼. 디펜 길게 좀 빼줘. 디펜 길게 좀 빼줘. 디펜 길게 좀 빼줘. NE로 와.
예, 큐터.
아, 묶었어요. 뒤에 한번
얘 깐다. 얘 깠어.
Healer 피 없어요.
오케이, 확인.
유튜브.
쭉 들어와봐. 우리 차례야. 들어와봐. South 쪽 보자. 여기 디펜이다. 여기 디펜이다. 들어갈 거야. 들어갈 거야. South 쪽 봐. South 쪽 봐. 우리 딜러 south 쪽. 얘 inside 봐. 3, 2, 1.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딜이 뭐
퍼져 퍼져 퍼져. 우리 deal 없지.
선 있어요.
디펜 해야 돼. 디펜 해야 돼.
하나 다운이요.
오케이, 퍼져 퍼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직 안 끝났어. 퍼져 퍼져.
예, 딸피, 딸피,
킬캐치 딸피. Healer 킬캐치 딸피. 딸피 들어가야 된다. Healer 들어가. Healer 들어가. Healer 쪽 들어가봐.
킹맨 engage 조심.
얘네 자연 engage. 자연 engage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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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퍼져 퍼져.
좀.
Inside 볼 거야. 여기 주디 주디 주디로 와봐. Healer 가운데 쪽 볼게. Inside 쪽. 여기 inside 3, 2, 1. 가운데 clap 좋다. 여기 제발 터트려줘. Nice nice. 퍼져봐 퍼져봐. 캐캐치 해봐. 여기 healer 볼게. 골렘 engage 들어온다. 얘 그아 봐. 그아 그아 쪽 들어갈 거야. 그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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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침묵 침묵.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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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디펜 봐줘야 돼. 디펜 봐줘야 돼.
선 mana가 없어요.
얘 골렘 피 없다. 골렘 피 없다. 골렘 피 없다. 골렘 피 없다. Charcoal 볼 거야. Charcoal 쪽 볼 거야. Healer 못 들어갔어. Healer 못 들어갔어. 나 5초 남았어. 나 inside 들어갈 거야. Hold hold. 여기 3, 2, 1. 가운데 얘들아 터뜨려줘 씨발. Nice. Charcoal 터졌어. Charcoal 터졌어. 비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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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봐. 그아 상계 친다. 얘네 상계 친다. 비벼. 계속 쭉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좀 해야 돼.
밀어가. 쭉 밀어가. 여기 heal up 주디. 우리 heal up 해놨어. Heal up 해. Heal up 해놔. Heal up 해놔. Heal up 해놔.
Realm cool 몇 초죠?
Realm 나 mana가 없어 근데 지금.
저도 mana가 없었어요.
저도 많아.
비벼 비벼 비벼. Deal 못 박나 그러면 지금?
저 이제 리버 돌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능해.
아,
돌았다 오케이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inside healer 쪽 볼게. 3, 2, 1. 가운데 가운데.
Nice.
터뜨려. 디펜 해줄게. 야, 수민이 묶어줘. 이제 올감이 오펜이야. 얘네 못 꺼줘야 돼. 못 꺼줘야 돼. 얘네 없어. 얘 잘라. Carving 잘라야 돼. Carving 잘라야 돼. 우리 heal up 들어가야 돼. 쭉쭉 밀어봐. 쭉쭉 밀어봐. 계속 밀어. 계속 push해. 계속 push해. Carving nice. 잘랐어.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Healer. 여기 healer 찍어놨어. Healer 징이야. 얘가 healer야. In 들어가요. 3, 2, 1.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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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Mana가 없어.
아예 그거 룬 깔았어. 룬 깔았어. 룬 깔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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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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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이거 지옥불 그냥 kill catch로 쓸게요.
네, kill catch로 써주세요. Kill catch 써줘. 여기 kill catch 써줘. 괜찮아. Nice nice.